이거 어떻게 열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 진짜. 아, 진짜 딸기 다 떨어졌어. 아, 진짜 짜증나. 맛있다. 3초 안에 먹으면 돼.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루루룽 하룽입니다. 일단 저는 제주도 2일차, 지금 여기는 제주공항 근처 호텔인데요. 여러분께 투썸플레이스 케이크 5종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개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그래서 일단 케이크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자면요. 일단 이거는 아이스박스, 그리고 이건 스트로베리, 레드벨벳, 클래식 가토, 그리고 이게 더치솔티드카라멜입니다. 총 얼마야? 총 30,200원 나왔고요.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초콜릿 케이크는요, 초코 맛이 되게 강해요. 그리고 안에 약간 초코볼 같은 과자 같은 게 있거든요. 약간 바삭바삭함?
딸기랑 되게 잘 어울려요. 이제 아이스박스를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위에 생크림이 치즈랑 그 오리오 가운데 있는 그 크림 있죠? 치즈랑 그 크림을 섞은 느낌? 그리고 빵은 오리오 겉에 과자, 그 과자 맛 나요. 어둡게. 아, 야, 우유가 제일 맛있어. 어우. 그 다음에는 카라멜 맛. 하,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진짜. 이게 무슨 맛이지? 아, 이거 무슨 더 솔트디 카라멜이었는데. 일단은 무슨 더 솔트 카라멜이었거든요? 그래서 짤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짜요. 솔직히 말하면 카라멜 맛도 안 나는데 이거 눈 감고 먹으면 그냥 케이크. 그리고 이거 뉴클래식가토. 와, 일단 포크 질했는데 되게 꾸덕꾸덕한데요? 되게 꾸덕꾸덕하고 생각보다 이 두 종류는 그렇게 달지도 짜지도 않아서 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먹어볼 것은 이거 레드벨벳 케이크. 역시 진짜 이게 제일 맛있다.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그때도 맛있어서 시켰거든요. 근데 새로운 거 이번에 4개 먹은 것보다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건 무슨 맛이냐면요, 솔직히 빵은 무슨 맛인지 몰라요. 빵만 먹으면. 근데 위에 있는 이 크림치즈가 진짜 대박이에요.
야, 설아, 윤설아, 일로 와. 같이 먹어줘. 빨리. 못 먹겠어. 빨리. 빨리 나 한 번만 도와줘. 내 유튜브 한 번만 도와줘. 나 지금 이거 개노잼이야 진짜.
다 먹으라고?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좁아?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아,
빨리 인사 한번 해줘.
안녕하세요.
야, 너 그러고 보니까 자기소개도 안 했다?
자기소개 왜 해?
아, 빨리 나 진짜 한 번만 해줘. 나 진짜 유튜브 개노잼. 자기소개 다시 한다. 자기소개 해줘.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윤설이요.
나이는요?
24살입니다.
저랑 안지 얼마나 됐죠?
10년이요.
일단 먹으세요. <laughs> 먹어봐. 어때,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무슨 맛이에요?
딸기요.
딸기요? 딸기 맛 하나도 안 나. 크림치즈 맛 나지? 아, 말 좀 해봐! 아, 나 이거 망했다.
잘 살려봐. 나 이런 거 안 봐서 잘 모르겠어.
아, 아. 뭐 어떡하지? 느끼해. 야, 오늘 하루 종일 우리 밀가루밖에 안 먹었어. 미국인들 어떻게 그렇게 먹냐. SOS.
여보세요?
뭐해?
그냥 있어, 왜?
나 큰일 났어.
왜?
나 이제 유튜브 못하겠어.
왜?
아, 나 진짜 망했어. 나 진짜 끝났어, 그냥. 나 진짜 재능이 없나 봐.
갑자기 왜?
그래서 투썸 케이크 5종류를 샀단 말이야?
어,
이거 한 3입씩 먹었거든?
어,
아, 못 먹겠어.
왜?
너무, 너무 느끼해.
다 맛있다고 했는데 솔직히 5개 맛 다 똑같아.
커피는 안 샀어?
우유 샀어, 우유.
우유를 왜 사? 커피를 사야지.
아, 나 커피 잘 못 마셔. 진짜 큰일 났어. 어떡해? 이거 마무리 어떻게 지어야 돼?
내가 어떻게
내가 무슨 초콜릿 그거 있잖아, 생크림.
어,
그거랑 아이스박스, 뭐 salted, 레드벨벳,
어, 어. 아, salted 먹어보고 싶었는데.
Salted? 자, salted 맛 리뷰해볼게요, 여러분.
어. <laughs> Salted.
일단은 하나도 안 짜고 카라멜 맛도 하나도 안 나.
아, 진짜?
난 그냥 빵에 이거 눈 감고 먹으면 그냥 진짜 생크림 케이크야. 근데 이런 거 올려도 돼? 어차피 뭐. 내가 먹어봤는데 뭐가 제일 맛있냐면 레드벨벳이 제일 맛있고,
그치.
그리고 오리오는 일단 너무 느끼하고,
오레오 느끼하냐?
난 느끼해. 아우, 난 또 못 먹겠다, 야. 아우, 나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 순두부찌개.
<laughs>
여러분, 일단은 제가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리고 제일 맛있었던 거는 레드벨벳 케이크. 이거 강추예요, 여러분. 그리고 카라멜 더 솔티드는 개인적으로 아무 맛도 안 나요, 저는. 그래서 먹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 나머지는 제가 내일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러면 안녕!